괴로울 때 붙들어야 할 가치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됐습니다. 첫 사건이 시험 극복하는 모습이에요. 우리 인생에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 학교 가면 뭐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그것만 시험이 아니에요. 때론 마귀가 속삭입니다. 야, 거짓말 좀 한번 해봐. 야, 한번 주먹 좀 써봐. 그게 유혹이거든요. 마귀가 또 속삭여요. 야, 저 친구 좀 미워해봐. 그게 유혹이거든요. 남을 미워하고 괴롭히면 좋을 것 같지. 그 후에 엄청난 마음의 불안감이 몰려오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기사를 봤습니다. 한 친구를 괴롭히던 아이에게 물어봤어요. 너 왜 이렇게 남을 괴롭히니? 그랬더니 그래요. 그 친구 말이. 엄마 아빠한테 받은 사랑이 없어서 쟤를 괴롭히는 거예요. 자기가 불행하니까 남을 괴롭히는 거야. 그래서 찌질이들이 남 괴롭히는 거예요. 자기가 불행하니까 남을 괴롭혀가지고 야야 쟤 약하네. 너 내 종 좀 대봐. 그게 불쌍한 아이예요. 사랑받지 못하고 그런 아이들 전도해야 된다고요. 어느 산부인과 의사분이 이런 얘기 들려줬습니다. 이제 아기가 나와야 되는데 엄마가 자연분만이 안 되더래요. 뭐 자세한 얘기는 집에 가서 물어보시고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취를 해야 돼요. 몸에 마취를 하고 배를 갈라서 애가 나와야 되는데 마취시키려고 그 산모한테 그랬어요. 심호흡 하십시오. 심호흡이 뭐예요? 크게 숨을 들이마시라는 건데 마취시킬 거니까 심호흡 하세요 했더니 산모가 너무 긴장했는지 심호흡 하라니까 산모가 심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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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심호흡이 이건데 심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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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돼요 이게? 여러분들 뭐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그 말로만 기도 아니에요. 말로만 기도가 아니라 진짜 기도하는 거예요. 말로만 예수님 사랑해요. 근데 왜 전도 안 해? 말로만 뭐 주님이 좋아요. 근데 왜 예배 맨날 지각을 해? 왜? 사랑하는 사람은요 늦을 수 없어요. 왜 늦어요? 마음의 열정이 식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 거 먼저거든요. 우리 인생의 열정이 불타오르면요 말로만 심호흡 심호흡이 아니라 진짜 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들이마시고 진짜 기도하고 진짜 전도하고 진짜 학교 가서 친구 사랑하고 그게 능력이에요. 오늘 세 가지 시험인데 예수님이 당했던 시험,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시험이 오든지 예수님과 같이 이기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시험이 돌로 떡 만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그럼 어때요? 너무 배고프죠? 여러분 한 끼만 금식해도, 하루만 금식해도요. 목사님 옛날에 3일을 금식해봐. 3일 금식하면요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머리가 일단 어지러워지고 이런 마이크가 뭐 닭다리인가? 막 뜯어먹고 싶어져. 그냥 휴대폰 있잖아요. 이게 뭘로 보여? 샌드위치 같아. 어우 뭐 이삭 토스트 같아. 배가 고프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 아무거나 다 먹고 싶어져. 막 천장에 뭐 달려있는 거 보면은 야 이거 뭐야 이거 저 혹시 햄버거인가? 동그라니까. 배가 고프면 별일 다 생겨요. 먹는 생각밖에 안 나. 근데 예수님이 40일을 금식하시니까 마귀가 뭘로 해요? 돌로 떡 만들어 뭐야? 유혹하는 거야. 당장 배고프지? 당장 배고프지? 너 먹는 거부터 해결해. 당장 필요한 걸 가지고 마귀 유혹하는 거야. 학교 가면 안 그래? 친구들? 어떤 친구는 좋은 학용품이 없으니까 옆 친구가 약 올리는 거야. 야, 너 학용품 없어? 내 거 줄 테니까 너 내 말 들어봐. 너 내 종이 돼봐.
야, 너 그거 그런 너 좋은 가방 없니? 야, 내가 가방 하나 줄 테니까 너 나한테 이제 살살 겨봐. 야, 너 나한테 형이라고 불러봐. 그때 그냥 주먹을 날리지 말고 꺼져 이 새끼야 그래야 돼. 어디 유혹을 해 친구한테. 근데 우리 인생에 마귀가 이렇게 유혹한다고. 너 급한 일을 쫓기게 만들어요. 학교 공부가 급하다고 예배를 안 나와. 공부가 급하대요. 뭐 결혼 준비한다, 취업 준비한다고 예배를 놓쳐버려요. 우리 신앙은요 우선순위예요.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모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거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잖아요. 예배 구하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도 기도하면요 가장 좋은 거 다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좋은 게 뭐예요? 마음의 기쁨 아니에요? 돈 있다고 행복한가? 건강하다고 행복한가? 어떤 사람은 건강한데 불안해. 어떤 사람은 집이 잘 사는데 불안해. 뭐가 행복이에요? 집이 좁아도 내 몸이 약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 어떤 교회에 있었던 일인데 어떤 집사님이 이제 초등부 캠프를 했나 봐요. 초등학생들이 별로 상태가 안 좋아. 그러니까 이 아이들 데리고 희생하는 걸 가르치려고 아이들 모아서 양로원을 데려갔습니다. 그 양로원 어르신들 할아버지들하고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식사를 하고 왔어요. 근데 어떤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집사님, 할아버지 할머니 방이 너무 더러운데 어떡하죠? 했더니 집사님이 그러더래요. 야, 우리가 다음에 가서 도배를 좀 해드릴까? 우리가 다음에 가서 도배를 깔끔하게 해드릴까? 그랬더니 이 친구와 이 아이들이 그런 거예요. 그럼 다음에 가서 우리 도배를 좀 해드리죠. 다음에 가서 우리가 좀 섬겨드리죠. 결국 그 집사님이 학생들 다 모아다가 초등학생 모아다가 양로원 가서 도배를 해드렸어요. 근데 도배를 잘 끝나고 식사하고 이제 왔어요. 숙소에 왔는데 밤에 그 집사님이 이제 아이들 재우려고 문을 열어봤는데 아이들이 앉아. 그리고 아이들끼리 손을 붙잡고 막 기도하고 있어요. 막 그리고 울고 있어. 근데 왜 우나 했더니 물어봤어 집사님이. 야, 니네 왜 울어? 그랬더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불쌍해? 그래서 우는 거야? 물었더니 아이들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가 우는 이유는 너무 행복해서 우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운대요. 이게 말이 돼? 원래 우리는 슬플 때 울잖아. 근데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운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경험해봐야 돼요. 언제 제 기쁜지 아십니까? 목사님도 경험해보니까 이전 교회 때 목사님이 한 친구 전도했어요. 전도했는데 그 친구가 예배 때 앞에 와가지고 막 율동을 하고 있어. 목사님이 눈물이 나더라고. 눈물이. 왜 눈물 날까요? 너무 기뻐서. 그때 그 경험을 하잖아요. 전도 안 할 수가 없어. 너무 기쁜 거니까. 비승이가 이제 끝나고 집에 가서 막 울면은 어머 학교 끝나고 집에 가서 막 울어. 엄마 우니까 너 왜 울어? 성적 떨어졌어? 시험 빵점이야? 그게 아니라 오늘 전도했어요. 막 비승이가 우는 거야. 너무 기뻐서 우는 거야. 뭐 지우가 막 집에 가서 막 울어. 엄마 너 맞았니? 아니에요. 오늘 친구를 용서했어요. 그래. 이게 기쁜 거예요. 하윤이가 막 집에 가서 막 울어. 엄마 너 왜 울어? 너 배고파? 아니요. 오늘 약한 친구가 괴롭히 나갈 때 내가 막았어요. 내가 대신 맞았어요. 내가 이겼어요.
얼마나 아름다워. 친구를 보호해주고. 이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러면 기쁨을 준다고요. 마태복음 20장 28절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뭐예요? 섬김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 왜 왔어요? 이 땅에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십자가 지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갔을 때 여러분 십자가 지는 게 뭐예요? 내 목숨을 던져서라도 누굴 도와주는 거예요. 그 전도하고 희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삶에 기쁨이 커져서 너무 기뻐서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가끔 연말에 보면 시상식 하죠. 뭐 연예인들 보면 시상식 대상 타면 막 수상소감 할 때 울잖아. 저를 낳아주신 엄마 아빠한테 엄마에게 감사하고요 이러잖아요. 왜 그래요? 왜 울어요? 너무 기쁘니까. 그래서 언제나 우리 당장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이에요. 당장 급하다고 다 가져가면 안 돼요. 말씀이 무엇이라고 하는지. 당장 배고프다고 아무거나 먹어? 배고픈데 뭘 줬어? 아이고 독약이야. 그거 먹을 거야? 말씀 듣는 우린 말씀이에요. 당장 배고플 수 있지만 하나님이 먼저예요. 그 하나님이 제일 좋은 거 준다는 거예요. 아무리 바빠도 예배가 먼저예요. 아무리 시험 공부가 다가와도 예배가 먼저예요. 주일날은 공부하지 마십시오. 주일날 학교 공부하는 날 아닙니다. 주일은 예배하는 날이에요. 주일날 태권도 승단심사 가는 거 아니에요. 주일은 예배하는 날이에요. 주일날 뭐 피아노 대회? 피아노 치다가 설사해라 아주 그냥. 그런데 가는 거 아니에요. 주일은 예배하고 교제하고 쉬는 거예요. 그게 주일의 의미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겁니다. 학교 왜 갔어요? 전도하고 희생하려고. 두 번째 메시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예수님께 마귀가 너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봐. 마귀가 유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봐. 의심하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 자녀거든요. 근데 마귀가 언제 우리를 의심하게 해요? 야, 너 예수님 믿고 건강하니? 너 예수님 믿는다면서 근데 몸이 약할 수 있어. 내가 몸이 약하다고 하나님 자녀가 아닌가? 자녀예요. 너 예수님 믿었는데 공부 잘하니? 아, 못할 수 있지. 아, 공부 못하면 자녀 아닌가? 반에서 꼴찌하면 자녀 아니야? 여러분 학교에서 반에서 성적 꼴찌했는데 집에 가더니 너 내 아들 아닙니다. 이런 부모님 있어? 없어요. 죽으나 사나 우리 자녀라고요. 죽으나 사나 우리 아들 딸이라고요. 예수님 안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병들고 약해도 우리 하나님 자녀입니다. 근데 마귀는 흔들리게 해. 야, 너 예수 믿더니 더 안 좋아졌잖아. 너 하나님 자녀 아닌 것 같아. 그럼 우리 속을 수 있어. 어? 기도 안 하면 속아. 진짜? 하나님 날 버렸나? 예수님이 날 사랑한다면 좋은 집을 줘야 되는데, 예수님이 날 사랑한다면 나 건강 줘야 되는데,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면서 왜 성적이 안 오를까? 그 속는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주님 사랑한다는 건 뭐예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곁에서 예배할 수 있는 거. 주님 우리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 마음에 용기와 평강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달라스 제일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크리스웰 목사님 이야기예요. 근데 이분이 텍사스에 있는 한 농부의 집에 갔는데 식사할 때 그 농부가 그러더래요. 목사님, 여기 주변 일대에 많은 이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들 큰 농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어느 집에 석유가 막 솟아나, 석유가 솟아나, 석유 그거 돈 되는 거거든요. 석유가 막 솟아나더니 집집마다 석유가 터져 나오더래. 갑자기 떼부자가 된 거야. 그래서 그들은 석유가 나오니까 엄청난 돈을 받고 땅을 팔고 다 도시로 이사 갔대요. 석유가 나오니까 이제 돈에 눈이 멀었어. 근데 그 목사님과 대화했던 한 집사님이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석유가 다 나왔는데 자기 집 앞에서 딱 끊겼대. 자기 집 앞에서 딱 석유가 끊긴 거야. 그러니까 자기 집만 석유가 안 나오고 다른 집들은 다 석유가 나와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땅을 팔고 이사 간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목사님, 처음에는 원망했습니다. 왜 우리 집에 있는 농장만 석유가 안 나오고 딱 우리 집에서 끊긴 거래. 딱 우리 집에서. 학교 급식실에도, 학교 급식 받을 때에도 맛있는 반찬이 내 앞에서 끊길 때 있죠. 억울하잖아. 한테 이 집사님이 그런 거예요. 목사님, 왜 우리 집만 석유가 안 나옵니까? 막 원망을 하더래요. 그때 이렇게 원망을 했는데 이 돈 엄청 벌고 결과가 되게 이상하게 벌어졌어요. 돈 많이, 석유가 나와서 돈 많이 벌고 도시로 갔던 분들이, 이웃들이 하나같이 가정이 파괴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망가졌어요. 그리고 석유가 나오지 않아서 여기서 농사짓고 조촐하게 그냥 살던 그 가정만 믿음을 끝까지 붙들게 됐습니다. 자녀들이 다 잘 됐어요. 예배하게 됐고요. 돈에 매이지 않고 그냥 하나님 안에서 감사했습니다. 도시로 떠났다가 망한 사람도 왜 그랬어요? 돈은 하나님 위해 쓰면 축복이 되는데 돈, 돈, 돈 하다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놓쳐버린 거예요. 축복 받아서 남을 위해 써야 되고 축복 받아서 하나님 위해 써야 되는데 돈, 돈, 돈 하다가 망쳐버린 거예요. 우리 인생은 그렇습니다. 돈 주십니다. 때로는 시간도 주시고요. 건강 줄 수 있어요. 누굴 위해 써야 돼요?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그래야 썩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랑질하지 말라고요. 내가 가진 걸로 자랑하면요, 그게 망하는 길이에요. 내가 가진 걸로 남 무시하면요, 뻑이면 너 이거 없지? 약오르지? 그놈이 정신병자야. 마귀에게 속는 거라고요. 내가 있는 것을 남에게 베풀 줄 아는 거예요. 세 번째요. 우리 유혹이 마귀 유혹 뭐냐면 엎드려 경배하래요. 모든 거 다 준대요. 거짓말이에요. 십자가가 뭐냐면은 과정을 통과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광야 어려운 때가 있거든요. 그때 예수님 붙잡고 견디고 발령내는 하나님 의지해서 견디는 건데, 운동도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 헬스클럽 다니는 분들 있습니까? 친구들 있습니까? 아직 없을 텐데 헬스클럽 가면요, 무거운 운동 들죠. 근데 역기 한 번 들었더니 막 알통이 막 나와 이렇게? 아니에요. 몇 달간은 해야 이게 조금씩 나와요. 계란이 나오고 처음엔 이따만하게 나오거든요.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마귀는 뭐예요? 한 번 경배하면 다 준대요. 그게 속임수예요. 뭐 한 번 뭐 했더니 뭐 돈 번다? 그 속임수예요. 뭐 보이스피싱 왜 당해요? 욕심 때문에, 자기 욕심 때문에 당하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에 한 방 없어요. 예수님 믿는 걸 기다리는 거예요. 서서히 성장해 가는 거거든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 이야기인데 이분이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컸습니다. 근데 늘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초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학생한테, 자기 1년 선배죠. 2학년 학생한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때 이분이 괴롭힘을 당했지만 늘 말씀을 기억했어요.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라.
축복하라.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만 암송한 거예요. 근데 이 게리슨 그 괴롭힌 친구가 이름이 게리슨 존스인데 자꾸 또 괴롭히더래요. 방과 후에 이 유진 피터스 목사님을 괴롭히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그랬어요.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너 친구가 너 괴롭히니? 그래도 그 친구 위해 기도해라. 하루는 친구들과 있는데 그 게리슨이라는 사람이 또 이 유진 피터스 목사님을 때리기 시작, 막 때린 거예요. 근데 이 목사님이 그때 그때 갑자기 마음속에 성경 구절이 안 떠오른 거야. 갑자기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더니 그 목사님이 맞다가 뭐야 이 자식아 하고 자기도 이제 맞짱 뜬 거야. 그러더니 자기를 괴롭히던 그 게리슨이라는 친구, 그 선배를 딱 팔을 꺾어버리더니 바닥에 눕혀버렸어. 그 무릎으로 두 팔을 눌러버렸어. 그 주먹으로 막 얼굴 때리는 거야. 갑자기 근데 신이 나더래. 그럼 안 되는데 또 치니까 막 코피가 쫙 나는 거야. 나중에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그 자기 괴롭히던 친구가 이제 바닥에 있으니까 야 형이라고 불러봐. 야 인마 형 해봐. 그때 억울하잖아. 때린 놈이 이제 억울하잖아. 안 싫어 싫어 했더니 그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또 때린 거야. 야 이 자식아 때려 딱 때렸더니 형 미안해 하고 그 또 이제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신이 난 거야 이제. 그러다 갑자기 전도가 떠오른 거야. 이 녀석 봐라 내 말대로 다 하네. 이제 전도하려고 너 나 따라해봐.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때 친구가 맞았으니까 약간 억울해가지고 싫어했더니 또 때려. 탁 때려. 나 예수님 믿습니다. 따라해. 나 예수님 믿습니다. 막 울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더래. 그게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평생 첫 전도 열매입니다. 그렇게 해서 평생 처음으로 전도했대요. 그게 무슨 전도야? 폭력이지. 그게 무슨 사랑이야? 예수님 방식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전도한다고 하면요, 아론이 그러겠지. 아론이가 검도 배우거든요. 선교 갈 때 검 가져가겠지. 그러면서 선교 갈 때 검 들고 가가지고 찔러 찔러 위로 위로 옆구리 옆구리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그게 전도야 그게? 아니야. 그거는 폭력이지. 승태가 권투를 배웠어. 막 선교 간다니까 승태가 글러브를 준비해. 선교 가자마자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아이 어퍼컷 막 이러면서 그러면 안 돼. 그러지 않겠지만 예수님 안 믿으면 어퍼컷이에요. 할머니가 예수님 믿을게 믿을게. 이게 무슨 전도야. 이게 폭력이지. 하나님 방식은 뭐라고요? 예수님 방식은 내가 모욕당할 수 있어요. 내가 무시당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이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원수는 우리가 갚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하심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잖아요. 내가 혼내지 않아도 하나님이 더 세게 그놈 혼낸다니까. 원수가 있는 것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12장 20절 보니까 내 원수가 주리거든. 원수가 주릴 배고플 때 있어요. 원수가 힘들 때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쌤통이야 그러지 말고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야 목마르니? 아유 야 너 빵 먹어봐. 더 뻑뻑할걸? 빵 주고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목마를 때 뭘 줘야 돼? 물 줘야지. 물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원수 어려움 당하지. 너 여러분 괴롭힘 당한 친구가 갑자기 병에 걸렸어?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아이고 나 괴롭히더니 쌤통이다 임마. 너 병 걸려서 죽어라. 그러면 그 말 한 놈이 더 심판받는 거예요.
원수가 날 괴롭힌 그놈이 어려움 당할 때 가서 손 내밀고 그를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결론, 로마서 12장 21절, 악에게 지지 말고. 악한 행동 지는 거 아니에요? 학교 여러분 친구들이 여러분 괴롭힐 때 어떻게 해야 돼? 하지 마! 막아야 돼. 그거 당하지 마. 친구가 또 때렸어. 어떻게 해야 돼? 하지 말라고 끝까지 얘기해야 돼요. 그 얘기해. 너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서 너 가만두지 않아. 나 그만 괴롭혀. 그러면 웬만하면 다 그만해. 왜요? 예수님이 무섭거든. 예수님이 심판하신 분이거든. 학교 친구들이 여러분 괴롭힐 때 절대 괴롭힘 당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담대하게. 우리가 할 일 뭐예요? 원수 같은 친구 있을 때 복음을 증거하고 폭력이 아니에요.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예요. 기도하면 지혜를 주십니다. 결론입니다. 급한 일에 쫓기지 마십시오. 급한 일 따라다니다가 예배 놓치면 망하는 길이에요. 마귀가 주는 의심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 사랑하십니다. 우리 자녀예요. 병들어도 부족해도 성적 떨어져도 우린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믿으십니까? 아멘 해야지. 아멘. 이럴 때 다시 한번 믿으십니까? 그 믿음으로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십자가 사랑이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단 한 명도 예외 없어요. 다 사랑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1등이에요. 학교는 전교 1등 한 명이지 예수 믿는 건 다 1등 되는 거예요. 여기 다 1등이에요. 어디 등수를 나눠? 다 1등인데 믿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과정을 통과해서 끝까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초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찬양하겠습니다.